국민주권시대 그 첫 번째 군수가 되겠습니다. 군수가 정결로 사용할 수 있는 칠백억이 넘는 예산을 국민이 직접 참여하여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정당의 후광이나 인맥이 아니라 오로지 소통과 협력을 무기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암에 꼭 필요한 것도 바로 소통과 협력의 군정입니다. 꼭 오셨으면 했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 괜찮으시죠?
하여튼 우리 이보라미 군수 할 날이 얼마 안 남으니까는 그, 그 맛으로 사요.
아.
<laughs>
아, 전국, 전국에서 유일무이하게, 유일무이, 유일무이하게 될 거야.
예.
아, 네, 반드시 꼭.
네. 그, 그것도 좋은 일이야.
네, 그럼요.
그것도 좋은 일이야.
우리 영암이 주목받도록.
예.
네.
예, 전국에서 주목받도록.
전국에서 좋은 거야, 전국에서.
예, 그러죠.
전국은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울 줄 알았는데 좀 괜찮죠?
좋, 맞죠.
날씨 좋네요.
보라, 보라미 군수를 축복하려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사회학을 전공하면 사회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갈등 요인을 진단하고 해법을 제시하는 그런 학문이잖아요. 영암군을 정의로운 공동체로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 모였습니다. 청년과 여성, 어르신, 노동자와 농민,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돌봄 노동자와 이주 노동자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더 따뜻하고 살맛나는 영암 공동체를 꿈꾸며 여기 영암군청에 모였습니다. 이보라미 의원이 영암 군민에게 드리는 출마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보라미 의원 모시겠습니다.
당당하게 출마 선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보라미 영암 국민께 청원합니다. 이천육 년 삼십팔 세의 나이로 영암군 군의원을 시작하며 영암과 열렬한 사랑에 빠졌던 이보라미.
영암에 홍보물이 없으니까 영암이 뭐 하는 데 있긴 있나 보다. 어, 어디 있는 거야 라고 질문을 하지 영암에 오고 싶은 마음이 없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좀, 좀 많이 좀 지원해 주세요.
네, 네. 저도 영암 군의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게 우리 영암을 잘 모른다는 거였습니다. 제가 타지에 가서 영암군의원 이보람입니다 그러면 영광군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영광은 굴비 때문에 많이 유명을 해져가지고 이 영광이 더 많이 떠오르는 거죠. 제 주요 공약 중에 하나가 이 영암을 반드시 주목받게 만들겠다. 그래서 영암의 이름을, 어, 각인시키고 싶다 이런 것이고요. 우리 영암군에는 정말 자연 자원도 많지만 곳곳에 문화인들, 예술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영암에 있는 이 예술인들, 문화인들을 다 좀 모아서 이 숨어있는 보석들을 캐내서 잘 가공해서 빛나게, 빛나는 보석으로 이 자리에 내놓고 싶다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그런
이보라미 화이팅! 영암군민 주권시대 화이팅!
고생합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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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수 출마 선언을 하고 나니까 마음이 더 단단해집니다. 국민 주권이라는 의미가 무엇인지, 국민 주권의 의미대로 진짜 민주주의, 지금 위기를 겪고 있는 영암군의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 주민이 되는 영암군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laughs> 아, 안 가셔. 일부러 그러신다. <laughs> 장독샘을 파서 국민들의 갈증을 해소시켜 주신 양달사 장군처럼 지금 활기를 잃어가는 영암군에 생기를 불어넣는 영암 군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